안녕하십니까. 박철호 메밀티비 박철호입니다. 오늘 백구십구 번째 영상 메밀과학에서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증기로 찐 쓴메밀 겨의 가용성 식이섬유가 당뇨쥐의 장내미생물 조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연구는 중국 충칭에 있는 서남대학의 해외 연구원들이 공동으로 연구를 해서 이천이십이 년 Food Research International이라고 하는 국제학술지에 발표한 내용입니다. 쓴메밀 겨를 일 점 이 메가파스칼 압력의 포화증기로 구십 초 동안 처리해서 동결 건조시켜 분쇄한 후 육십 메시체로 걸렀습니다. 찐겨의 가용성 식이섬유를 조제해서 가수분해시킨 후 원심 분리시켜서 상등액을 농축시켰습니다. 여과된 액체에 구십오 퍼센트 에탄올을 사 도에서 열두 시간 혼합해서 십오 분간 원심 분리시켜 최종 침전된 응집물을 동결 건조해서 분쇄한 후 육십 메시체로 걸렀습니다. 마흔 마리 수컷 당뇨쥐를 네 그룹으로 나누어서 팔 주 동안 동물 실험을 수행했는데요. 당뇨 모델 대조구인 엠씨는 매일 증류수만 체중 일 그램당 영 점 영 밀리리터를 먹였습니다. 포지티브 대조구인 피씨는 당뇨약 메트포민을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이백오십 밀리그램을 먹였습니다. 찐 쓴메밀겨 가용성 식이섬유 처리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오백 밀리그램과 천오백 밀리그램을 먹인 두 가지 처리로 실험을 했습니다. 당뇨에 걸리지 않은 정상쥐는 엔씨인데 매일 증류수만 먹였습니다. 그리고 팔 주 후에 실험에 쓰인 쥐의 분변 내 단쇄지방산 함량과 장내 미생물의 양 및 다양성을 조사했습니다. 찐 쓴메밀겨 가용성 식이섬유의 분변 단쇄지방산 함량에 대한 영향입니다. 지방산은 아세틴산, 프로피오닌산, 부티린산 세 가지와 그리고 총 단쇄지방산 함량을 조사했는데, 처리 전에는 당뇨쥐, 메트포민 투여쥐, 찐 쓴메밀겨 가용성 식이섬유 처리쥐 모두 정상쥐보다 단쇄지방산 함량이 더 낮은 반면 처리 후에는 이와 반대 경향을 나타냈습니다. 찐 쓴메밀겨 가용성 식이섬유 오백 밀리그램과 천오백 밀리그램을 처리했을 때 당뇨쥐보다 단쇄지방산 함량이 더 높아졌습니다.
특히 찐 쓴메밀겨 식이섬유 천오백 밀리그램을 처리한 당뇨쥐의 분변 내 아세틴산, 프로피오닌산, 부티린산은 메트포민을 투여한 쥐 분변의 그것들보다 각각 아세틴산은 삼십구 점 일 퍼센트, 프로피오닌산은 이십사 점 오 퍼센트, 부티린산은 삼십팔 점 일 퍼센트 더 높아졌습니다. 당뇨쥐의 장내 미생물 다양성에 대한 찐 쓴메밀겨 가용성 식이섬유의 영향입니다. 십육 에스 알알엔에이를 분석해서 찐 쓴메밀겨 가용성 식이섬유를 처리한 팔 주 후 당뇨쥐의 장내 미생물의 특성을 조사했는데요. 미생물 다양성을 나타내는 샤논 지수가 모든 미생물종을 커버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상쥐에 비해서 당뇨쥐에서는 샤논 지수가 유의하게 감소했으나 다양성 지수인 에스오비에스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메트포민 투여쥐, 즉 피씨와 찐 쓴메밀겨 가용성 식이섬유 처리쥐에서는 샤논 지수가 효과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고농도의 찐 쓴메밀겨 가용성 식이섬유 천오백 밀리그램을 처리했을 때 에스오비에스가 십 점 구 퍼센트까지 현저히 증가해서 당뇨쥐보다 미생물 분포가 유의하게 다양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뇨쥐의 장내 미생물 조성 및 상대적 양입니다. 장내 미생물 분류 결과 총 일곱 종의 박테리아 문이 동정되었는데요. 이 그림에서 녹색으로 나타낸 후벽균과 주황색으로 나타낸 의간균류가 모두 우세한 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상쥐에 비해서 당뇨쥐에서 후벽균은 팔십이 점 팔 퍼센트 대 사십이 점 구 퍼센트로 증가했고 의간균류는 십구 점 구 퍼센트 대 사십육 점 팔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메트포민 투여쥐 피씨와 찐 쓴메밀겨 가용성 식이섬유 에스이에스디에프 천오백 밀리그램 처리쥐는 이와 반대로 후벽균 대 의간균류 비율이 각각 육십구 점 일 퍼센트와 오십칠 점 칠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이 그림에서는 녹색이 젖산균, 주황색은 무리바킬라시에, 진노랑은 알로프레보텔라, 연두색은 루미노클로스트리움 나인과 같은 미생물을 나타내는데요. 정상쥐에 비해서 당뇨쥐에서 젖산균은 현재 증가한 반면 무리바킬라시에, 알로프레보텔라, 루미니클로스트리움 나인과 같은 미생물은 유의하게 감소했습니다. 당뇨쥐에 비해서 찐 쓴메밀겨 가용성 식이섬유 천오백 밀리그램을 처리한 경우에는 이와 반대로 이들 박테리아가 증가했습니다.
상대적 양으로 Lachnospiraceae는 두 배, Ruminococcaceae는 일 점 이 배, Parabacteroid는 이 점 삼 배 증가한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장내 미생물과 글루코스 대사 지표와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림에서 청색은 정의 상관, 황색은 부의 상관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Genus, 즉 속 수준에서의 장내 미생물과 젖산균의 이화학적 지표 간의 상관 분석 결과 공복혈당, 공복인슐린, 인슐린 저항성과는 정의 상관을 나타냈습니다. 반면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일, 프로피오닌산, 부티린산, 대장단백질 지피알 사십삼, 간단백질 피아이쓰리케이, 지피알 사십삼 에이엠피케이 신호경로 발현 수준 등과는 부의 상관을 나타냈습니다. 반대로 Ruminiclostridium 나인과 Ruminococcaceae, Lachnospiraceae 등은 주로 단쇄지방산, 특히 아세틴산과 부티린산, 대장단백질 지피알 사십삼, 그리고 혈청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일과는 정의 상관을 나타냈습니다. 더욱이 Parabacteroid와 Muribaculaceae, Alloprevotella는 공복인슐린, 또 리포다당류, 인슐린 저항성과는 부의 상관, 그리고 간단백질 피아이쓰리케이, 그리고 간단백질 피아이쓰리케이, 지피알 사십삼, 피에이엠피케이 신호 발현과는 정의 상관을 나타냈습니다.